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대파를 기르는 하우스입니다. 지금 이제 저녁 때 이제 문을 닫으려고 왔는데, 이제 오늘 날씨가 이제 무척 더워 가지고 이제 양쪽에 문도 열어놓고 개폐기도 올려놨는데, 이제 워낙 날씨가 더우니까 아침에 물을 줬는데도 지금 이제 약간 시들어 가지고 이제 물을 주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흑금장파하고 교배종파 이제 두 가지를 기르고 있는데, 이제 작년 12월 말부터 이제 여기다 파씨를 파종을 해서 지금 이제 보시면 지금 제일 큰 대파모가 이 정도 됐는데, 이제 앞으로 한 일주일만 더 크면은 이제 대파 모종 아주 심기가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현장 판매는 하고 있는데, 이제 필요하시면 오늘이 이제 3월 6일이니까 이제 노지에 대파를 심으셔도 됩니다. 예, 작년 가을에 이제 장열파하고 양파 묘 같은 거 심은 것이 어느 해보다도 작년에 날씨가 무척 춥고 올해도 1월 달에 이제 무척 추워 가지고 이제 동해 피해를 이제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파가 대파보다는 더 추위에 강한데, 이제 작년 대파도 예전에는 추위에 안 죽는 건데, 이제 올해 영하 20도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양지 다 심지 못하고 이제 햇빛이 덜 나는 곳은 저희도 일부는 이제 작년 대파가 얼어 죽어서 이제 일부 이 이제 흑금장 파를 이제 심을 예정입니다. 이제 3월 6일이면 이제 내일부터는 날씨가 아침 최저 기온도 3도까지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좀 비만 한번 왔으면 좋겠는데, 날씨가 이제 더우니까 이제 노지에 이제 상추라든지 이런 대파, 이제 양파 묘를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몇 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양파 묘하고 대파하고 상추를 사가셨는데, 이제 필요하시면 여기 육묘장에 오시면 이제 모종을 사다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집에 현재 있는 게 이제 상추 종류가 몇 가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양파 묘종하고 대파 묘종하고 저기 판매장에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오셔서 이제 사가셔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날씨가 추워도 물론 영하로 떨어질 때가 있지만 이런 대파나 양파나 상추 종류는 조금 춥다 그래서 뭐 잘못되거나 그러지는 않고, 오히려 추워야 이제 상추 같은 종류는 더 이제 추대가 늦고 오랫동안 이제 뜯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파밭에 가보니까 좀 비 좀 왔으면 좋겠는데, 이제 마늘하고 양파 심은 곳이 이제 수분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계속 비가 안 오고 가물어 가지고 좀 비가 왔으면 합니다. 이제 대파를 심으실 때는 이제 퇴비도 물론 내시고 비료도 내시고 석회도 내셔야 되지만 내놓고 금방 심으시지 말고 원래는 일찍 만들어 놓을수록 좋습니다. 태아 한 2주 정도 미리 만들어 놓으면 이 작물을 심으셨을 때 이제 가스 피해도 덜하고 몸살도 덜하고 그래서 굉장히 좋으니까, 이제 날이 지금 풀려 가지고 땅도 다 녹았으니까 이제 양파나 상추 종류 아니면 대파 이런 거 이제 심으실 때는 하루빨리 퇴비하고 비료하고 석회하고 내서 노타리를 치셔서 두둑을 만들어서 비닐 멀칭을 하시고 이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요새 고추 이제 가식하느라고 이제 양파도 지금 못 심고 대파도 못 심고 있는데, 이제 요 고추모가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고추모 가식하면 양파도 심고 이제 대파 심는 영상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하우스에 대파모를 이제 잘 크고 있는데 날씨가 이제 따뜻해지니까 노지에 이제 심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